안녕 친구들, 솔빈이입니다. 솔빈이와 장난감 친구들, 친구들, 오늘은 엄마랑 저와 함께 놀아볼 거예요.
진짜 봐야지, 진짜.
음,
얼굴이.
오늘은 한번 엄마를 보여드릴게요. 엄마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됐어, 엄마. 솔빈이 엄마예요.
친구들, 저 엄마가 참 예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되고요. 추첨을 보면 오십 분의 선물을 보내드립니다. 이벤트 참여 기간은 사월, 사월 십, 십이일부터 팔월 칠일까지, 당첨당 당코는 삼월 삼십일일 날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친구들, 오늘 선생님이 준 젤리를 한번 이제 먹어볼 건데요. 이거 보세요. 젤리예요. 먹어볼게요. 이건 딸기, 그 다음 것도 좀 써요. 이건 망고 맛이에요. 친구들, 망고 맛을 계속 먹고 싶어요. 이쪽에 여러 가지 젤리가 있는데요. 뜯어놔가지고 하나씩 먹어볼게요. 여러 가지 젤리가 많고 망고, 망고도 있고 딸기도 있어요. 딸기 먼저 먹어요. 맛있는 걸 뜯어먹을 수 있어요. 음, 시간한데 맛있어요. 음,
머리를 좀 뒤로 넘겨.
진짜 맛있고. 친구들, 그럼 이제 솔빈이와 엄마와 장난감 친구들, 다음에는 키즈 카페에서 만날 거예요. 친구들, 다음에는 키즈 카페에서 한번 만나볼까요? 좋았어요. 이 약속. 친구들, 지금은 내가 집에 거의 다 왔는데요. 신호가 지금 걸렸어요. 그러기 전에 엄마가 까먹을, 엄, 저의 엄마를 까먹을까봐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엄마, 오세요.
아니.
어떡해. 안녕. 안녕. 아이고.
친구들, 저희 엄마가 참 이쁘시죠? 참 이쁘시다면 댓글이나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친구들,
아, 웃겨.
그러면은 한번 엄마와 저와 함께 놀아볼까요? 와!
끝나 이제.
친구들, 솔빈이가 다음에는 더 재밌는 곳에서 만나요. 친구들, 이따 주차장에서 만나요. 안녕.